온리 씨, 도움이 필요하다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. 해염 장군님의 지시에 따라 모두 각자 위치에서 대기 중입니다.
좋아요. 대신 몇 가지만 더 확인할게요.
마침 잘 오셨습니다. 조금 전 긴급 승선 요청이 들어왔거든요.
긴급 승선 요청이요?
경기 함선에 도착하는 별대목 운행편 리스트에는 없었지만 공식 문서엔 전혀 문제가 없더군요.
지금 승선하는 사람이 있다고요? 위치가 어디죠? 제가 확인해볼게요.
그 별대목은 선수용 정박항을 통해 승선할 예정인데 제가 안내해드릴까요?
아니요, 근무 중이시니 저 혼자 갈게요. 어서 가서 확인해봐야겠어. 불심 검문이다! 승객들은 전부 검문에 협조하도록! 이게 그 수상한 별대목? 승객은 어디에 있는 거지? 열을 셀 때까지 안 나오면 배를 부숴버리겠다! 십! 구, 팔, 칠, 육, 오, 사! 몇 초 안 남았어! 삼, 이, 일!
잠시만요! 저예요. 불신 검문일 뿐인데 진심으로 배를 부술 생각은 아니죠. 아, 이것도 주명의 전통인가요? 잠깐! 아무리 보리인이 위장할 줄 안다 해도 저만큼 키가 작아질 수는 없잖아요. 제발 그 검 좀 치워요.
장군님의 걱정을 덜어드리기 위해 방어전을 포기하고 늑대 사냥을 하기로 한 거 아니었어?
비소 장군님은 지상에서 발생한 보리인의 갑작스러운 습격이 호래의 눈속임이 아닐까 우려하셨어요. 그래서 전 경계함선을 지원하겠다고 자처했죠.
결국 돌고 돌아 경계함선으로 돌아오게 될 줄이야. 하지만 지금 다시 경계에 참가하는 건 불가능해. 할아버지의 계획대로 우리의 제자 마치 세븐스가 대신 방어전을 치를 테니까. 정말 뿌듯하지?
그런 충격적인 소식을 들으니 뿌듯하면서도 걱정이 앞서네요.
뭐 도울 사람은 많을수록 좋은 법이지. 경계함선은 보통 넓은 게 아니니까. 참, 그보다
무슨 일이죠?
경계함선의 속도가 느려지고 있어. 설마... 가서 엔진실을 살펴보자. 함선의 중요 시설이니 그곳의 안전부터 확보해야 해.
연무의식이 곧 시작되니 선수분들은 경기장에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.
저 앞이 엔진실이야. 어서 가자! 헛! 헛! 이상하네. 왜 주변에 아무도 없지?
웅기구는 전부 여기 있어요.
너희도 저들과 함께 누워 있어야 할 운명이지. 걱정 마라, 꼬마야. 너희의 시체를 숨길 공간은 충분하니까.
이번 연무의식이 무사히 끝나서 모든 게 제 괜한 걱정이길 바랐지만
결국 우리 앞에 나타났네. 오히려 마음이 한결 편해졌는걸? 덤벼라, 이 흉물들아! 지금이야!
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.
그래, 너! 겨우 이 정도야?
불길이.
지금이야!
활각을 넣어야겠어요.
와, 힘내볼까?
강하다 밖으리 인간의 몫이다.
응? 그래, 너! 해지래! 가라래!
엔진실에 늑대가 둘이나 있었다는 건 다른 곳에 더 많은 흉물이 잠입했다는 뜻일 테니 아마 호레는 이미 경계함선에 있을 거예요.
시간이 없어. 연무의식이 이미 시작됐을 거야. 내 예상이 맞다면 보리에는 승선한 후 연무의식에서 무차별 살육을 벌일 가능성이 커. 어서 의식이 열리는 연무장으로 가보자.
연무장으로 안내할 테니 날 따라와. 하늘 위 구름의 세계! 지금이야! 대지래 가라리!
뒤엎을 수 없어.
절거치! 하늘 위 구름의 세계! 응? 지금이야! 이쪽이야! 우리가 늦지 않게 도착한 모양이네. 대지래 가라리! 지금이야!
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. 불이 좀 약하군요.
흔들리지 마.
상아가 밖으리.
와, 힘내볼까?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팔각을 넣어야겠어요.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.
어려움 없도다.
흔들리지 마.
음향의 변화.
불이 좀 약하군요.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.
와, 힘내볼까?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인간의 몫이다.
팔각을 넣어야겠어요.
살살할게. 흔들리지 마.
점괘로 만물이 변하지.
존경하는 내빈 그리고 선수 여러분, 나부 선주의 존경하는 내빈 그리고 선수 여러분, 나부 선주의 성찬 연무 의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첫 번째 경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이번 연무의식의 특별 게스트 엠씨, 은하의 유명한 사회자 베비씨를 소개합니다. 그럼 연무의식의 개막을 위해 사회자 베비씨를 모시겠습니다.
흐아! 연무의식은 여기까지다. <laughs> 지금부터 경기 함선은 내가 차지한대. 관객들이여, 너에게 진정한 혈투를 선사해주마. 그러니 마음껏 도망쳐라.
죄송하지만 이 배에 당신이 원하는 관객은 없습니다. 이곳의 모든 이는 당신만을 기다리고 있었죠. 운기군 전투 준비!
미리 대비를 해둔 모양이군. <laughs> 좋다. 죽을 준비가 됐다면 덤벼라. 전력을 다해 날 즐겁게 해봐.
적을 포위하되 탈출구를 하나 열어둔다라. 이게 바로 예정대로 연무의식을 진행하기 위한 자네의 계획인가?
예, 원래대로라면 호래가 탈출한 즉시 연무의식을 중단해야 했죠. 그 흉악한 괴물이 어딜 습격할지 예측할 수 없는 상황에서 의식과 같은 행사는 표적이 되기 십상이니까요. 다만 연무의식을 오랫동안 준비한 만큼 개최를 코앞에 두고 중단하려니 아쉬운 마음이 들더군요. 그래서 차라리 예정대로 개최하는 편이 낫다고 생각했죠. 게다가 오늘 개최되는 행사가 꼭 진짜 연무의식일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?
승선한 관중과 선수를 전부 운기군 병사로 대체하기만 하면 공중에 떠있는 경계함선은 늑대 사냥을 위한 최적의 전장이 될 테죠.
음, 하지만 호래에게 연무의식을 습격할 생각이 없다면 그땐 어쩔 건가?
그럼 어떻게든 놈의 시선을 경기함선으로 돌려야지요. 천박사가 항로를 통제하고 다른 별뗏목의 통행량을 줄여 하늘에 배가 하나만 남게 되면 그 배에 오를 수밖에 없을 겁니다. 그리고 비소 장군은 일부러 주의를 돌려 보리인의 도주로를 차단해 그가 갈 곳을 찾았다고 여기게 만들 거고요. 나부에 보리인 스파이가 있다는 걸 감안해 전 그들에게 압박을 가해 다른 걸 신경 쓸 틈이 없게 만들겠습니다.
좋아! 그럼 나도 오랜만에 몸을 좀 풀어야겠군. 혹시 모를 불능 상황에 대비해 난 천박사와 함께 옥계의 문을 지키고 있겠네.
회염 어르신께서 최후방을 맡아주신다니 마음이 놓이는군요. 이번 사냥으로 호래에게 수렵의 화살촉은 언제나 흉물보다 한 발 앞선다는 걸 똑똑히 알려줘야죠.
조금 전 그 진동은 대체 뭐지? 함선이 점점 느려지는 것 같아. 보리인이 진짜 경계 함선에 들이닥쳤나 보네. 회염 장군님의 지시대로 나도 슬슬 움직여야겠어. 이 녀석들, 보리인 역할을 맡은 너희 진짜! 장군님의 지시가 마침내 도움이 됐어. 빨리 운리사부를 찾아야 해.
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.
와, 힘내볼까?
상아가 바뀌리!
흔들리지 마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불이 좀 약하군요. 내, 내 허리.
와, 힘내볼까? 좌청룡 우백호 탄수화물을 줄이자! 받아라! 어, 절묘하네!
인간의 몫이다. 어려움 없도다.
팔각을 넣어야겠어요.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.
흔들리지 마.
계획대로라면 호레가 나타난 순간 운기군이 집결해 녀석을 제압할 거야. 운이사부, 지금 어디야? 지금 연... 연무장 아래에 있는 홀이 이쪽이었던 것 같은데.